안녕하세요. 레인보우룸 송거스입니다. 오늘은 이 포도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이 고무줄을 가운데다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고무줄 두 개로 이쪽에다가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고무줄 두 개로 반대쪽에다 놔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엔 보라색 두 개로 겹쳐서 이쪽에다 놓아주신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두 겹으로 이쪽에다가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두 겹으로 가운데에다 놓아주시고요. 이쪽도 한 번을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모든 거 할 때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똑같이 두 겹으로 이쪽에다가 한 번 더 놔주시면 되겠습니다. 똑같이 이어갈 건데요. 여기 한 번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좀 잘 늘어놔야 되는 고무줄을 필요하실 건데요. 먼저 보라색 고무줄 한 겹으로 요 사이를 놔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도 한 겹으로 똑같이 놔주시면 되고요. 이번에도 두 겹으로 이번엔 여기다 놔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엔 고무줄 한 겹으로 4번 감아서 여기 가운데에다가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쪽 놓아주셨으면 이쪽도 똑같이 고무줄 한 개로 4번을 감아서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쪽에다가 놓아주시면 될 텐데요. 이쪽에다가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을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capping band 놓아주신 곳엔 다 꾹꾹 눌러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두 겹으로 여기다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쪽도 똑같이 두 겹으로 놓아주시면 될 텐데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자, 그럼 그 다음부터는 루밍을 할 건데요. 이 고무줄을 이렇게 있으면은 아까 그 capping band를 넣어서 잡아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엔 이제 이쪽에다가 놓아주시면 되는데요. 그 다음엔 이제 요거를 손으로 잡아서 이 룸밴드를 다 capping band를 빼가지고 뺀 다음 여기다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잘 안 늘어나시면은 약간 불편하실 수 있는데요. 잘 늘어나는 고무줄로 해주시면 편하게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별 문제 없이 이제 루밍을 똑같이 할 건데요. 이번에는 이 고무줄을 이렇게 넣어서 이 앞쪽에다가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엔 요쪽 고무줄도 똑같이 빼줘서 앞쪽에다가 놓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번에는 약간 고무줄에 가려서 안 보이실 수 있다만 요쪽 고무줄을 이렇게 빼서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도 이 고무줄을 엮어주실 건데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쪽도 이 고무줄을 이렇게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 가운데 쪽을 엮어주실 건데요. 이 고무줄 밴드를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가운데 부분을 꾹 눌러주시면은 좀 더 편하시겠고요. 오른쪽에 있는 고무밴드 초록색을 빼서 이 가운데에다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모든 스텝 하실 때 꾹꾹 눌러주시면 더 편하시겠습니다. 자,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놔주시면 되는데요. 이번에는 이 가운데 한 개를 집어서 넣어서 뺀 다음 가운데다 놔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무시무시한 엮기 스텝이 들어갈 건데요. 자, 여기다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 고무줄을 제외한 이 고무줄이랑 이 아래 고무줄을 제외한 모든 고무줄은 이렇게 빼서 이쪽에다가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그런데 이번에는 룸 한 개가 더 필요하실 텐데요. 이때 여기랑 여기를 집어서 이렇게 최대한 멀리 떨어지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빼서 여기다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안 빠지게 되었으면은 이제 룸 나머지 한 개로 여기 가운데에다 이렇게 놔주신 다음에 위부터 차례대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촬영 시간이 너무 길어서 이 부분은 끊는데요. 이쪽부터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실 텐데요. 이럴 때 맨 뒤에 있는 고무줄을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빼주셔 이렇게 위에다 놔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C클립으로 여기를 이렇게 고정시켜준 다음에 여기 놓아주시면 끝!